여러분 안녕하세요. 번거로운 임지입니다. 저는 열일곱 살 때부터 인터넷 생활을 해왔습니다.
아, 돌아버리겠네.
그때 인터넷을 시작한 사람이 백 명이라 치면은 지금 저만큼 인터넷을 하는 사람은
다시 찍어야 되나? 아,
돌아버린다고?
뭐야, 넌 왜 돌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번거로운 임지입니다. 한때 목에 다들 하나씩 걸고 다녔던 엠피쓰리가 지금은 고가형의 플래그십을 제외하고는 인형 뽑기 기계에서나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다들 아시다시피 스마트폰의 보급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엠피쓰리 플레이어뿐만 아니라 이제 카메라도 전문 분야의 기종을 제외하고는 엠피쓰리 플레이어의 절차를 밟는 건 아닐까 걱정됩니다. 스마트폰은 매일 들고 다니기 때문에 따로 휴대해야 하는 불편함이 없고 순간순간을 빠르게 찍어 저장하고 공유하는 에스엔에스 사용자들에게는 최고의 카메라입니다. 그리고 최신 스마트폰들은 각 피사체에 맞는 적절한 이미지 프로세스를 자동으로 적용하여 폰으로 찍은 사진과 카메라로 찍은 사진을 구분하기 힘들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후면 카메라에 비해 스마트폰의 전면 카메라는 디스플레이와의 조화, 사용성, 그리고 디자인의 한계 때문에 성능을 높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제거하기에는 많은 일을 하고 있어서 디스플레이에 카메라 구멍을 내는 인피니티호 디스플레이나 공간을 비켜가는 노치 등의 방법으로 전면 카메라와 디스플레이를 표현하고 있는 게 최근의 스마트폰입니다. 디스플레이 내장 지문인식 등으로 홈 버튼은 없앴지만 전면 카메라 때문에 아직도 시원한 디스플레이를 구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일 인 미디어가 활발해지면서 스마트폰을 활용하여 홀로 촬영하는 사람들이 늘어났고, 그러다 보니 남들과는 다르게 좀 더 고화질로 고퀄리티의 미디어를 만들고 싶은 니즈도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촬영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누가 찍어주는 게 아닌 이상 보조 모니터나 전면 카메라를 이용해서 내가 어떻게 나오는지 모니터링을 하면서 찍어야 합니다. 하지만 보조 모니터의 가격도 가격이고 따로 배터리나 전원을 연결해야 합니다. 그리고 치명적인 건 카메라도 외부 화면 출력이 안 되는 제품이 있는 마당에 스마트폰의 화면을 외부로 출력할 방법이 없습니다. 물론 방법이야 있지만 현실성이 떨어집니다. 그럼 디스플레이를 보면서 찍을 수 있는 방법으로는 전면 카메라가 있는데, 전면 카메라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낮은 해상도와 화소수로 후면 카메라에 비해 퀄리티가 낮아서 활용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후면 카메라의 앵글을 잘 잡아서 찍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화면이 어떻게 나오는지 모니터링 하면서 찍는 것과 감으로 찍는 건 정말 천차만별입니다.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찍은 영상에 얼굴이 반 잘려 있다면 기분이 어떨까요? 하지만 오늘 소개할 제품은 후면과 전면 카메라의 스펙이 똑같고 심지어 디스플레이에 노치나 구멍이 없습니다. 그럼 베젤이 있겠다고 생각하시겠지만 무려 전면이 디스플레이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전면 카메라도 있고요. 뭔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아서 궁금하시죠? 조금만 돌려서 생각해보세요. 이렇게요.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갤럭시 A80 제품입니다. 해외에서 공개 당시에 후면 카메라가 rotating 되는 기능으로 큰 이슈를 끌었던 제품이라 해외에서 제품을 가져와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이제는 국내에서 만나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갤럭시 A80은 중상급 에이피인 스냅드래곤 칠삼공 지를 탑재했는데 칠삼공 지는 퀄컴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게임에 특화된 프로세서로 그래픽 성능과 처리 속도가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배터리는 삼천칠백 밀리암페어이고 갤럭시 시리즈 상위급 플래그십 모델에서만 지원하던 이십오 와트의 super fast charger를 지원합니다. 하지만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게 있어야죠. 무선 충전은 지원하지 않고 있어서 약간은 아이러니하기도 합니다. 팔 기가바이트의 램과 백이십팔 기가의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확장 슬롯은 따로 지원되지 않는데 약간 아쉬운 부분이 전면 카메라가 아니라 후면 카메라로 찍게 되면 고용량의 사진과 동영상이 저장될 텐데 사용 유저에 따라 자주 백업을 하거나 용량을 정리해줘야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클라우드에 백업하거나 다양한 서비스들이 존재하지만 그래도 번거롭지 않게 백이십팔 기가 모델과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모델로 출시해 주었으면 선택의 폭이 더 넓어지지 않았나 싶네요. 이제 이 제품의 핵심 rotating 카메라인데 초광각 팔백만 화소, 일반 사천팔백만 화소, 그리고 쓰리디 심도 카메라를 제공하여 사진과 동영상에서 라이브 포커스를 이용한 아웃 포커싱이나 입체감을 표현할 수도 있고 간편 측정 기능을 사용해서 사물을 대략적으로 측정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카메라는 후면에 배치되어 있고 전면으로 전환했을 시 후면의 카메라가 팝업 형식으로 rotating 되어 나타나게 됩니다. 후면과 전면의 카메라가 같다는 건 일 인 미디어 제작 시 모니터링을 할 수 있어 더 자세한 표현이 가능해지고 실시간 스트리밍, 특히 야외 방송의 경우에는 송출 화면과 채팅창을 함께 보기 위해 스마트폰의 전면 카메라를 활용하는 경우가 대다수인데 높은 스펙의 후면 카메라를 사용하면 더 좋은 퀄리티로 송출할 수 있습니다. 최근 에스엔에스에 영상 컨텐츠 소비가 늘어나는 시점에서 고해상도, 고화질의 영상을 쉽게 촬영할 수 있다는 건 경쟁력 있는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또 사천팔백만 화소의 후면 카메라를 전면 카메라로 사용하면 영상의 흔들림을 잡아주는 슈퍼 스테디 기능을 전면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의 슈퍼 스테디는 간이 짐벌이라고 할 정도로 영상의 흔들림을 잘 잡아주는 기능인데 이걸 전면 카메라에서 사용한다면 셀피 스타일의 영상을 촬영하는 경우 영상 퀄리티를 대폭 높여줄 수 있습니다. 단 아직까지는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만 슈퍼 스테디 기능을 제공합니다. 추가 패치에 따라서 풀릴지는 모르겠어요. 슈퍼 스테디가 얼마나 잘 적용되는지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슈퍼 스테디를 켜지 않은 상태고요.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슈퍼 스테디를 켠 상태고요. 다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 다른 슈퍼 스테디를 지원하는 갤럭시 모델들과는 다르게 전면 셀피샷 모드에서의 영상의 떨림을 잡아주는 건 상당히 매력적이었습니다. 차이가 상당합니다. 이 정도면 찍기 싫은데 억지로 찍으시는 게 아니라면 좋은 결과물을 얻으실 것 같습니다. 사진에서는 플래그십 모델인 갤럭시 에스 텐 파이브지 모델과 갤럭시 에이 팔십의 떨림 사진을 비교해보면 에이 팔십은 아쉽게도 오아이에스, 광학식 손떨림 방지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국내 출시되는 에이 팔십 제품은 셀프샷 모드에서 후면 카메라 활성화 시에 기존 셀프샷 모드에서 사용 불가능했던 프로, 슈퍼 슬로우 모션, 슬로우 모션의 세 가지 모드를 추가로 지원한다고 합니다. 이건 국뽕인가요? 한번 설정해 볼까요? 기존 전면 카메라에서는 프로 모드, 슈퍼 슬로우 모션, 슬로우 모션을 사용할 수 없는데 설정으로 들어가서 카메라 모드, 셀프샷 모드에서 후면 카메라 사용을 누르면 후면 카메라를 셀프샷에서 사용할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 아깐 사용할 수 없었던 프로, 슈퍼 슬로우 모션, 슬로우 모션을 전면 카메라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광학식 손떨림 방지인 오아이에스가 빠졌고 동영상의 흔들림을 막아주는 슈퍼 스테디는 풀에이치디까지 지원하지만 아직까지 스트리밍은 칠이공 피, 일공팔공 피가 주를 이루고 있고 유튜브 컨텐츠 또한 포케이를 지원하지만 일공팔공 피, 즉 풀에이치디가 주를 이루기 때문에 갤럭시 에이 팔십은 일 인 미디어 촬영과 방송에 최적화된 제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전면 고정 카메라를 없애고 뉴 인피니티 디스플레이, 전면에 육 점 칠 인치 이십 대 구 일공팔공 이천사백 풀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의 대화면을 지원하여 미디어를 즐기기에는 부족함이 없고 특히 노치나 탈모, 인피니티오 디스플레이 등의 거슬리는 화면을 싫어하셨던 분들에게는 최고의 디스플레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내 출시 제품이니만큼 삼성페이를 지원합니다. 해외 구매 안하고 존버하신 분들의 함성소리가 들려오는 것 같은데요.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게 있기도 하죠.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육 점 칠 인치의 대화면을 감안해도 약 이백이십 그램의 무게로 육 점 칠 인치로 같은 크기인 갤럭시 에스 텐 파이브지 모델이 약 백구십팔 그램인 걸 생각하면 가벼운 무게는 아닙니다. 근데 갤럭시 에스 텐 파이브지 모델에 플라스틱 케이스를 씌우면 약 이백이십 그램이 나오기는 하니까 판단은 자유롭게 하시길 바랍니다. 케이스 얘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무선 충전은 지원하지 않으니까 아무 케이스나 씌워도 되겠다 싶었습니다. 근데 rotating 카메라가 팝업 스타일로 튀어나와서 카메라를 사용할 때는 구조가 변경됩니다. 이걸 어떻게 케이스로 만드나 싶은데요. 웬만하면 생폰으로 가지고 다녀야 할 확률이 높거나 삼성에서 발매할 수도 있는 공식 케이스만을 써야 한다는 건데 폰 케이스도 하나의 패션 아이템인 걸 생각하면 약간 제약사항이 크네요. 그리고 카메라가 후면에 있기 때문에 잠금 화면 해제를 위한 생체 인식에서 얼굴 인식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얼굴 하나 믿고 스마트폰 여셨던 분들에게는 다소 아쉬운 부분입니다. 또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지만 스마트폰에 내장된 스피커가 디스플레이 내부와 하단에 있기 때문에 사용이 불가능하고, 사용을 위해서는 이어폰에서만 사용이 가능한데 이어폰을 꽂으려고 보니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가 없습니다. 기본 제공품으로는 C타입의 유선 이어폰이 제공됩니다. 유선 이어폰을 사용하시려면 타입 C 타입의 이어폰이나 타입 C 젠더를 사용하셔야 하고, 블루투스는 당연히 지원하기 때문에 무선 이어폰을 쓰신다면 갤럭시 버즈나 기타 cordless 이어폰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추가로 갤럭시 에이 팔십은 rotating 카메라 때문인지 방수와 방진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야외에서 사용이 잦을 거라고 생각되는 제품인데 방수, 방진이 없는 건 아쉽지만 애초에 기계 제품에 물이 닿는 건 편의 기능이기 때문에 당장 외계인을 잡아오지 않는 이상 구현은 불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 이건 접는 구조의 갤럭시 폴드도 마찬가지예요. 지금까지 갤럭시 에이 팔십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일 인 미디어가 대중화를 이루고 있는 지금 카메라에만 눈을 돌릴 게 아니라 부가적인 장비 없이 언제 어디서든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폰에도 시선을 돌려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지금까지 번거로운 임지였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봐요. 안녕.